구, 휴, 구, 휴. 아, 근데 지금 몇 시지? 응? 열 시? 안 돼! 나, 나 오늘 학교 가야 되는데. 응, 안 되겠어. 빨리 옷 갈아입어야겠어. 우와, 다 입었다. 빨리 가야겠어. 응? 야! 일어나! 뭐, 뭐, 뭐야? 나, 나 일어나고 있었어. 야, 빨리 열 시야! 야! 역시 공부란 건, 공부라는 진짜 어렵다. 그러게 말이야. 야, 너 왜 반말하냐? 알았어, 언니 미안해. 어쨌든 빨리 학, 빨리 끝나고 집으로 가서 편히 쉬어야지. 어예! 빨리 옷 갈아입어야지. 배고파 뭐 먹을 거 없나? 부엌으로 가봐야겠어. 부엌으로 와봤는데 쭉 후추나 이거나 먹어야지. 냠. 우와! 진짜 왜 이렇게 맛없어? 오늘은 피자나 시켜야겠다. 맛있겠다. 냠냠냠냠냠냠냠냠냠. 음, 냠냠냠냠냠. 어. 아, 이제 졸리다. 이제 자야지.